DGB셀프창구를 이용해서 화상상담을 해보자. 나는 소심하다. 사람들과 눈 마주치는 게 너무 힘들다. 이런 나를 위한 은행은 정말 없는 걸까? 결국 오늘도 은행 업무를 보지 못했다. 하지만 DGB셀프창구가 있다면 걱정이 없다. 와, DGB셀프창구다. 안녕 안녕. 원하는 서비스를 선택한 후에 상담을 요청해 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상담원께서 친절히 도와주셔서 원활하게 업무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사천칠백 원이 있는 제 통장 사본을 출력해 보겠습니다.
네, 받았습니다.
이렇게 출력 완료! 역시 주말에도 저녁에도 언제 어디서나 DGB셀프창구.